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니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젤라또 앱을 보다가 너무나 깔끔한 디자인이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사용한 재료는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 그럼 오늘은 영상 빠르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손톱이 짧은 관계로 누드 베이지 톤의 폴리젤로 연장을 해둔 상태입니다. 이 점 참고해서 봐주세요. 켄지코 퍼펙트 베이스 젤로 one coat 발라줍니다. 손톱이 많이 얇으신 분들은 베이스를 two coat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너무 휘청이면 젤 유지력이 떨어지거든요. 미경화를 닫고 디젤 031번을 full coat 발라줍니다. 같이 사용한 브러쉬는 파셋의 아트오벌 브러쉬인데요. 요런 통젤로 full coat을 할 때 주로 쓰는데 브러쉬가 작은 편이라 저는 더 편하더라고요. full coat은 아래에서부터 잘 채워주며 발라주고 위로 올라가시는데요. 큐티클 라인을 잘 맞추어 발라주세요. 저렴이 젤을 쓰다 보면 온브러쉬가 빗자루 같은 애들이 있는데요. 그런 브러쉬로는 full coat 하는 게 쉽지 않죠. 그럴 때는 팔레트에 젤을 덜어서 이런 오벌 브러쉬나 스퀘어 브러쉬로 라인을 천천히 따면서 하시면 조금 편하세요. 엄지와 소지에 two coat씩 발라주었어요. 옆으로 살살살 밀어가며 채워주세요. full coat을 바르실 때 너무 욕심내서 큐티클 라인을 꽉 채운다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띄어서 하시는 걸 연습하시면 나중에는 꽉 채운 full coat도 가능하실 거예요. 이번엔 더젤 101번을 검지에 full coat 발라줄게요. full coat 할 때는 내장된 브러쉬보다 오벌 브러쉬가 더 편해서 계속 이 브러쉬를 사용했어요.
켄지코 FFW 404번으로 이번엔 약지에 풀꽃 발라주었어요. 켄지코 거는 브러쉬가 부드러워서 그냥 사용했어요. 이번에 켄지코가 뉴바틀로 바뀌면서 나온 가을 컬러들이 너무나 예쁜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자꾸자꾸 사고 있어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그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엄지에 붙일 진주 스톤의 크기를 골라주고 줄참도 잘라줄게요. 길이를 맞추고 망니퍼나 클리퍼를 이용해 잘라주세요. 미경화를 닫고 클리어 젤을 손톱 전체에 펴발라주세요. 진주를 먼저 올려주시고 자리를 잡은 다음 다이소 램프를 이용해 10초가량 각 큐어링한 후 다시 1분 큐어링 해주었어요. 각 큐어링을 해주는 이유는 엄지는 램프 안에 들어갔을 때 이렇게 큰 파츠들이 돌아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고정을 시켜주기 위해서 큐어링을 하는 거예요. 글루로 붙였을 경우에는 상관없지만 저처럼 클리어 젤로만 사용해서 하시는 경우에는 각 큐어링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줄참을 클리어 젤에 담갔다 뺀 후 테두리에 둘러주세요. 이쁘게 자리를 잡고 줄참에서 흘러나온 클리어 젤로 전체 손톱에 잘 펴발라주세요. 이때 줄참 부분에 젤이 너무 뭉쳐 뚱뚱해지지 않도록 잘 펴발라주세요. 미경화를 닫고 팔레트에 노나이프 탑젤을 조금 덜어 줄참과 진주 부분에만 발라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이번엔 무광 탑젤을 덜어 손톱에만 발라줄게요. 번거롭지만 이렇게 해야 스톤도 빛이 나고 손톱은 매트한 느낌으로 표현이 돼서 예쁘게 완성하실 수 있어요.
이제 중지에 체크를 그려줘 볼게요. 켄지코 404번을 팔레트에 덜어 조금 두꺼운 라인을 그려주세요. Two coat 발라줍니다. 브라운 계열의 젤을 조금 덜어 두꺼운 라인 뒤쪽으로 얇은 라인 하나를 그려주세요. 이제 가로선도 그려줍니다. 사용한 브러쉬는 다이아미 롱라이너 브러쉬인데요. 얘가 라인이 굉장히 잘 그려져요. 브러쉬 끝에 젤이 뭉치지 않도록 하고 그리셔야 고르게 잘 그려지니 이 점 참고하세요. 이번엔 디젤 031번을 이용해 세로선도 그려주었어요. 먼저 그린 라인보다 조금 더 두께감을 주어서 그려줍니다. 브러쉬 끝에 약간 힘을 주어 그리면 조금 더 두꺼운 라인이 그려집니다. 클리어 젤을 얇게 바르고 반벌참도 3개 올려주었어요. 요즘은 이렇게 많이들 활용하시더라고요. 요 3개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느낌이 확 달라지더라고요. 네일샵 원장님들이 쓰는 건 왠지 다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미경화를 잘 닦아주고 이제 켄지코 무광 탑젤을 사용해 마무리해줍니다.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 디자인은 풀꽃만 조금 어렵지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 풀꽃은 조금 연습이 필요한 부분이기는 하지만 우리 구독자님들은 모두 잘하실 수 있을 거예요. 무광이 때 같아서 별로라면 이거는 유광으로 하셔도 예쁠 것 같아요. 진주 스톤은 수화로 변경해서 해도 예쁠 것 같고요. 여러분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